아니에요. 전 재혼 생각 없어요. 전 딸아이한테만 집중하고 싶거든요.
왜요? 우리 사촌 형한테 말해보니까 여원 씨 엄청 만나보고 싶어 하던데요. 뭐 자랑 같지만 우리 형 서울에 30평대 아파트도 갖고 있어요.
신경 써주신 건 감사한데 저 정말 괜찮아요.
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저희 형 성격도 자상하고 진국이에요. 아, 일단 제가 먼저 연락처를.
싫다지 않습니까? 거참 배대리님 이상하시네. 싫다는 사람한테 왜 자꾸 강요를 하지?
전 그냥 두 분이 좋은 인연이 될 것 같아서.
성호 씨, 난 어때? 아픈 상처쯤은 품어줄 용의가 있는데.
아, 양 과장님이요? 형은 그 여원 씨가 마음에 든다고.
아, 여원 씨가 싫다지 않습니까? 아, 이거 싫다는데.